의사들이 싫어하는 슈퍼푸드 토마토. 오늘은 먹으면 건강이 폭발한다는 토마토의 효능과 주의사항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토마토의 효능에 대해 짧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론 암 예방 효과입니다. 토마토의 붉은 색을 만드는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해 전립선암, 폐암, 위암, 유방암 등 다양한 암을 예방합니다. 또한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면역세포를 활성화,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숙취 해소입니다. 예, 토마토에는 알코올 분해를 돕는 칼륨과 속쓰림을 완화하는 구연산이 풍부합니다. 어, 실제로 일본 연구에 따르면 물 대신 토마토 주스를 마셨을 때 혈중 알코올 농도가 약 삼십 퍼센트 더 빠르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집에서도 간단히 토마토 주스나 레드아이 칵테일을 만들어 숙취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모두 좋아하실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토마토는 백 그램당 십팔 케이칼로 매우 낮은 칼로리를 자랑합니다. 어, 일 킬로그램 먹어도 밥 반 공기 정도의 열량밖에 되지 않아 포만감은 충분하지만 체중 증가 걱정은 적습니다. 네 번째는 중년분들께 좋은 혈관 건강입니다. 라이코펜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근경색, 뇌졸중 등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루틴과 칼륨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 고혈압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눈 건강입니다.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은 시력 보호와 야맹증, 안구 건조 개선에 도움을 주고 루테인과 항산화 성분은 백내장과 눈 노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쯤이면 안 먹는 게 손해 같은 토마토인데요. 하지만 이런 토마토에도 섭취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데요. 위장이 약한 사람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펙틴 성분이 위압을 높여 배탈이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 이때는 살짝 데쳐 껍질을 제거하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토마토 주스를 많이 드시는 건 지양해주세요. 두 번째는 가공식품 섭취 주의하기입니다. 토마토 주스, 케찹, 스테비아 토마토 등은 첨가물이 많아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이 약한 사람이나 임산부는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세 번째론 덜 익은 토마토는 피해주세요. 푸른 부분이 남아있는 덜 익은 토마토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성분이 있습니다. 어, 반드시 빨갛게 완전히 익힌 후 섭취하세요. 어떤 토마토를 먹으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남으셨을 텐데요. 토마토를 드신다면 특히 방울토마토를 추천드립니다. 방울토마토와 일반 토마토는 효능 측면에서 차이가 없으면서 일반 토마토와 달리 빨갛게 익은 다음 수확하기 때문에 더 신선한 상태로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작아 먹기도 좋아서 기호성도 높습니다.
방울토마토 중에서도 당일 수확해서 배송을 해주시는 방울토마토 제품이 있어 추천드립니다. 대한민국 농수산에서 취급하는 국산 방울토마토인데요. 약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은 친환경 농법이라 더욱 믿을 수 있고 특품인데도 이 킬로그램 만 원대로 판매하고 있어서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는 정보이니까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확인해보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